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Alt 에프 포. 키보드 여기 Alt랑 여기 에프 포 누르면 이렇게 꺼져요. 자, 아무튼 게임 제목이 Alt 에프 포인데 <laughs> 무슨 생각으로 이걸 만들어 놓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한글하고 돼 있어서 정말 기쁘네요. 새 게임. 이거 뭐 이목인 것 같고 알을 먹으려 그런 것 같고, 기사가 알을 뺏었고 다, 알이, 달걀을 뺏었는데 배낭에 넣었더니만 이게 태어날라 그래가지고 뱀이 태어나서 도, 뭐야. 음, 알 들고 튀었어. 됐다, 시작이다. 오케이. 야, 뒤에 보니까 닭이 있네. 닭 <laughs> 배낭에 닭이 있어요. 점프할 수 있고 시간이 가고 있고요. 그래픽은 좋은 것 같으면서도 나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화살표 가리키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점프. 핫! 와, 점프력 보소. 핫! 오케이. 조심조심 가자. 오호호, 드디어 알았어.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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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요런 게임이구만. 이거 사람 빡치게 해서 Alt 에프 포 누르고 샷건 때리게 만들라는 그런 의도. 안 통하죠? 제가 게임 경력이 얼마입니까? Good. 잠깐만. 아, 요거는 실험 삼아. 아, 죽으면 요렇게 되는구나. 어, 생각보다 좀 잔인하게 갈리네. Ragdoll 키를 눌러서 ragdoll 상태가 되면 낙사 데미지를 받지 않는다고요. Ragdoll 키가 뭔데요? Ragdoll R 버튼. 움직이지 못하지만 낙하 데미지를 받지 않는다고? 어, 떨어질 때. 그럼 한번 시험을 해보자. 낙데미 없다고? R. 어, 데미지 없어. 는 떨어지면 어차피 죽는 거잖아. 예, 요런 겁니다. 저는 게임 시스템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갈게요. 어, 튜토리얼 끝났다. 잠깐만요. 오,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여기서 점프를 잘 하면 여기서 기어 올라갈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R. <laughs> 쉽지 않네. 숏. 어, 어. 아니, 뭐 시작을 못하고 있는데. 점프. 끝에 매달리고. 오케이. 이쪽으로 왔다 가야 되겠구나. 살짝 점프하고 여기에 섰다가 살짝 점프. 와, 이거지, 이거지. 아, 잠깐. 하하하하하, 별거 아니구만. 별거 아니라 그랬지. 어, 페이크 페이크. 자, 올라오면은 한 턴 쉬었다가 사닥. 별거 아니죠? 올라오면 한 턴 쉬었다가, 자, 이건 패턴 파악하면 돼. 가운데 공이랑 같이 간다는 마인드로. 아니, 이걸 어떻게 지나가? 아니, 저게 지나가는 게 가능한 부분이야, 저게? 어, 이쪽으로도 길이 있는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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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아, <laughs> 길이 그러니까 한 가지 길만 있는 게 아니네. 저는 저 벽돌로 한번 타보겠습니다. 오케이, 옆으로 싹 붙어주고, 요거 미리 점프. 아, 나 지금 타이밍 알 것 같아. 자, 이게 저 멀리 갔을 때 이때 뛰는 거야. 지금 뛰면 돼. 어! 야, 진짜 아까웠어. 이거 될 것 같아, 근데 진짜. 좀 더 멀리 갈 때. 이때. 지금이야! 예! 싸우자!
어? 야! 내 시체를 밟고 살았다! 이거야, 이거, 이거! 그러면 여기 기울어졌을 때, 음, 저기 무조건 못 가는 거 아니야? 저 완벽했는데 나는. 봐봐. 지금 뛰면은 이게 왔다가, 아, 안에 더러워서 안 한다 내가. 이게 왔다가 요때 요때 떠주고 여기 딱 숨어주고. 자, 일로 갔다가 지금이야. 점프. 오케이, 완벽하고. 자, 이거 내려오면 바로 지나가고요. 내려오면 바로 지나가고. 너무 쉬운데요? 자, 이거는 네, 어려운 거 아닙니다. 아, 야! 네, 어려운 거 아닙니다. 왔다가 왔다가 지금 찡크. 오케이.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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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오케이, 저 세이브 간판 떨어졌어요. 나이스! 세이브 됐습니다, 여러분들. 죽어도 여기서 다시 시작이야. 자, 볼게. 올! 아, 오, 랄라. 어, 너무 쉽고. 어, 떨어졌다. 어우, 함정인 줄 알았어. 자, 너무 쉽고. 와, 이 페이크 보소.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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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찔리지만 않으면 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일어서. 오! 아이씨. 자, 어쨌든 다행히 여기서 시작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해야 돼? 답이 없는데? 야! 따! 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샤! 사파타시야! 이거 피해주고. 오케이! 드디어 됩니다, 됩니다, 됩니다. 안 되는 게 어딨어? 다 되지. 밑으로 조심히 내려가자. 어, 오케이. 이거 숙이는 버튼 있냐? 그냥 가면 되겠지? 어, 안다! 안다! <laughs> 안다! 자, 여기서 저 천막에 닿으면 띠용하겠죠? 딱 봐도. 그러면서 멸망각이지. 그럼 요걸 띄어. 헛! 어? 뭐야, 왜 처음부터야? 어? 왜 세이브가 한 번밖에 안 되나? 아, 이런 똥 시스템을 봤나? 오케이, yes. 자, 이제 천막으로 점프! 오, 이거였구만. 띠용 되는 게 아니네. 자, 일단 옆에 점프! 이거 그리고 점프를 생각했던 것보다 좀 빨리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끝에 거쳐서 누른다, 이런 식으로, 이런 마인드로 하면 죽어요. 미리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오케이. 옆에 저거 빼빼로 실화야? 됐어. 잘 하면 되지. 점프. 어, 너무 쉽잖아. 점프 살짝. 어! 어! 어디로 뛰어야 돼? 요, 요, 요야? 살짝. 어!
야, 저기 위에 어떻게 올라가? 말이 되냐고. 어? 멋진데 방금? 오, 멋, 어, 방금 멋있었는데? 점프! 해주면 떨어졌어. 쪽으로 뛰는 건가? R 버튼 눌렀어. 안되겠다. 그럼 또 새로운 루트를 개척하자. 초반에 좀 입질 넣다가 포기한 저 루트, 저기를 한번 눌러, 노려보겠다. 자, 왔다가 요때 요때 점프를 해주면 나 봐도 된다 그랬지? Oh my God! 된다 그랬지. 근데 지금 가는 거지. 오케이. 어, 침착하게 하자. 오, 오, 어! 아, 이것까지 하라고? <laughs> 이 타이밍도 극악이야? 그럼 지금 뛰어야 되지? 지금 뛰는 거 맞잖아! 아, 빡쳐. 나 브금 이 와중에 겁나 경쾌하고 진짜 짜증나게. 지금이지! 오케이. 으! 지금이야! 아, 딱 last try. 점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야! 저 화딱지가 나가지고 한 번만 더 도전할게요. 예, 자꾸 번복해서 죄송한데 뭐 어쩌라고요. 내가 열받는데. 그리고 확실히 알았어 나 지금 봐봐. 야이씨! 진짜 막트 도전 간다. 분명히 엄청난 지름길인 것 같거든요. 저것만 통과하면은 제가 지금까지 아까 죽었던 그 부분 다 뛰어넘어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점프! 됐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아니 진짜 찐막트 한 번만 가자. 아, 아 이거 점프를 안 했어. 아, 다시 다시. 찐찐막트. <laughs> 예이 라이씨. 그래, 때려치자. 어, 때려쳐. 어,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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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어, 저 시체 봐. 어, 정석대로 가자. 정석대로 가. 자, 여기에 세이브 있죠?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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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오케이. 그래, 오히려 세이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로 가는 게 훨씬 유리해. 좋아 좋아 좋아. 어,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이게 답이야. 이게 맞는 거야. 점프! 오케이! 야야야야야야! 자, 줘. 뭐야? 아니 이거, 아니 이 미친 다리 통과하면 고작 여기 오는 거였어? 자, 다시 왔습니다. 점프! 점프! 오케이, 거침없이 왔어. 점프! 오케이, 거침없이. 빼빼로다. 점프! 와, 여기서 이, 이게 문제인데. 살짝! 아, 진짜 살짝만 눌렀는데! 톡 건드려, 톡! 오케이! 아니, 이렇게 살짝 뛰었는데도 안 돼요! 오케이, 세이브.
Nope. Nope.
세이브 왜 안 되는 거야?
Nope.
세이브까지 실패. 어, 세이브 그따가 필요 없어요. 세이브 그거 나약한 사람들이 하는 거야. 아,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지. 요령을 다 알았잖아. 짧게 뛰면서 방향키를 뒤쪽으로. 그럼 덜 뛴다 이 말이야. 그리고 어!
아이고 물. 아이씨. 아씨. 왔고 침착하게. 여기까지 아주 쉽고, 여기도 너무 쉽고, 심지어 여기까지도 쉬워. 이게 문제야. 살짝. 어, 이제 너무 뒤로 했어. <laughs> 너무 뒤로 당겼어. 근데 이제 나 지금 감을 알았거든? 이거 믿어주세요. 스름하게 띄워주고, 스름하게 띄워주고, 스름하게 띄워주고.
Nope.
여기는 너무 쉬워 그냥 아주. 근데 어이씨! 야! 녹화 시간이 어 젠장 한 시간 넘었네요. 하지만 뭐 이렇게 된 거 목숨 백 마리까지만 한번 try를 해볼게요. 설마 백 마리 써가지고 저기도 통과 못하면은 그게 뭐 사람입니까? 아, 이거 뭐 쉬지 않고 바로 논스톱으로. 아, 기본적 봐. 야! 아! <laughs> 계속 누르고 있었어 키를. 아! 되긴 돼. 자, 구십구 번째 try. 자, 과연 백 번 안으로 저 초반 구간 과연 가능할 것인가? 지금 타임. 야! 세이브 있어? 어, 세이브. 어, 세이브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 몸이 원래 황금색이었나? 자, 백 번째 도전. 어, 이렇게 말하고 좀 웃긴데, 어, 남들이 보면 뭐 엔딩 직전까지 간 줄 알겠어. 일단 백 번째 도전인데 빼빼로 가능하겠죠? 자, 조용하고 할게요. 오케이, 대충 감았어. 지금 감았어. 왔어! 아, 씨!